자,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현입니다. 실물이 낫죠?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예, 거절은 거절하고, 예. 오늘 이제 내년도 우리 이제 임용과 관련해서 교육학 공부 어떻게 할 것인가에 관련해서 이제 좀 설명에 제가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크게 세 파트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파트는 바로 이제 올해 시험, 저번에 이제 11월 달에 치러졌던 이제 올해 시험의 경향을 좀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파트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어떻게 교육학 공부를 할 것인가, 이제 교육학 공부 안내 부분이 이제 두 번째 파트. 그리고 세 번째 파트는 간략하게 제 강의 스케줄에 관해서 이제 안내 말씀 드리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올해 치루어진 이제 이 시험의 경향을 좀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이제 작년에 치루어졌던 시험과 이렇게 대비를 해보면 같은 점도 있고 또 이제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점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문제의 direction이 분명하다라는 것. 이게 이제 올해, 작년에도 그랬는데 올해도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나눠드린 그것 중에 이 안내지가 있으실 텐데, 이 동행이라고 돼 있는 거, 거기 보시면은 21페이지에 바로 저번 달에 치루어졌던 2019학년도 그 교육학 문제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1페이지를 잠깐 먼저 봐주시면, 거기 이제 문제가 제시가 돼 있고, 밑에 보시면 이제 논술의 내용, 논술의 구성 및 표현해서 이제 배점 부분이 있는데, 그 논술의 내용에 해당하는 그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거기 답과 관련해서 무엇을 써야 될 것인가가 비교적 direction이 굉장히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이렇게 보시면은 가드너의 관점에서 A, B 학생의 공통적 강점으로 파악된 지능의 명칭과 개념을 쓰고, 또 이제 개별 과제와 이유를 써라. 그러니까 명칭을 쓰고 개념을 쓰고 방안을 쓰고 이유를 쓰고 이런 걸 써라라는 게 지금 direction이 굉장히 분명해요. 근데 이제 이런 경향이 작년부터 이제 이게 시작이 됐던 거거든요. 공부를 하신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 재수 이상 3수, 4수 이렇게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좀 더 옛날 문제, 그러니까 한 3년 전이나 4년 전이나 옛날 문제를 보면은 예전에 교육학 문제는 기본 direction 자체가 좀 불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뭘 써야 되는지를 딱 언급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와 관련해서 해결 방안을 쓰시오, 적용 방안을 쓰시오, 이런 식이었다는 거죠. 해결 방안과 적용 방안을 쓰는 건 좋은데 그게 어떤 관점에서 어떤 입장에서 써야 되는지가 그닥 두드러지게 제시를 해주지 않았어요. 심지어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이제 아예 관점 자체도 제시를 안 해준 적도 있었죠. 무슨 말이냐면 올해 문제 이렇게 다시 보시면 알겠지만 관점이 제시가 되죠. 가드너의 관점에서 쓰라고 한다든가 잭슨의 관점에서 쓰라고 한다든가 바스의 입장에서 쓰라고 한다든가 관점이 제시가 돼 있는데 한 4년 전 문제는요. 아예 네 문제 자체의 관점이 없었어요. 없었고 그러니까 어떤 식이었냐면 이제 교사들의 대화 상황만 주어지고 이 대화를 보고 이 교사들의 대화를 봤을 때 이게 누구 입장에서 어떤 개념을 써야 되는지 아예 네가 스스로 다 판단을 해가지고 써라라는 식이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여러분들 선배들은 좀 많이 혼란스러워하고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관점이 주어지면 설사 내가 공부를 했건 안 했건 상관없이 뭐 바스를 공부를 했건 안 했건 잭슨을 했건 안 했건 상관없이 그래도 뭔가 포인트는 잡을 수가 있잖아요. 아, 누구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가 정도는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는데 그 예전 문제 같은 경우는 아예 그거 자체를 잡기가 힘드니까, 그러니까 내 스스로 이제 그 상황을 보면서 이게 누구 주장이지? 누가 얘기했던 거지? 이것까지 내가 스스로 떠올려서 생각을 하고 써야 됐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웠죠. 그래서 사실 예전 문제들은 이렇게 좀 direction이 불분명한 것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작년부터 이제 작년 시험의 새로운 경향이 좀 direction이 명확해지는 그런 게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이제 우리 시험 치기 전에 아마 올해 저랑 같이 공부하셨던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뭐라고 그래서 안내를 드렸냐면 사실 우리 임용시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일관성이 없습니다. 일관성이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매해 년도마다 출제 방향이라든가 경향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